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낭맨입니다 시장에 나왔어요 아 오늘 사람이 바글바글 하네요 자 오늘 시장에 나온 이유는 오늘 제가 우리 안한테 하나 만들어 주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함께 가실게요 진짜는 통한다 안 그때 쯔, 쯔야한테 티파츠 먼저 살까? 어? 이쪽이잖아. 배추? 배추 맞아? 지금 먼저, 배추를 먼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데 괜찮은데? 어, 떴기 있어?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망으로 있구나. 어, 못 던져도 되지? 음. 이 깡대 하네 안, 뭐가 오 k g g 하일람. 5kg 하 아. 우리 지금 아니 흥정 중입니다. 음. 에이. 음. 오 아니. 기이 1kg 이어 부추도 있어? 어 여기 이 부추 일반 우리 한국의 부추랑 똑같은데. 이거 뇨어도할수 있나? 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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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쭈쭈? 어, 오케이? 감사합아 이렇게 부추가 <Transform> 이렇게 실한 부추가 있네요 우리 한국의 부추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5 0아니 아뇨 그날 60,000원 1kg 3 0번 60,000원 1kg 번짜3 0 3 0 3 0 음1 2嗯嗯1 0嗯嗯嗯嗯嗯嗯嗯또嗯嗯嗯嗯嗯嗯嗯嗯嗯嗯嗯嗯嗯嗯이嗯嗯이嗯嗯嗯嗯嗯嗯嗯嗯 이거 嗯嗯嗯嗯嗯嗯嗯嗯嗯 năm trăm g năm trăm g Một trăm là tám mươi g năm tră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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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cái trăm g năm trăm g năm trăm g kim chi g năm trăm Không năm trăm g năm trăm g À trăm có năm cô 아, 검사. 아, 우리 어머니가 아주 어, 좋은 걸로 주시네요. 어, 여기 괜찮다. 어, 아, 네. 아, 여기 뭐 종류별로 야채가 없는 게 없어요. 지금 상추. 그 다음 여러분, 이게, 안, 안, 이거 응어 아니야? 어? 그치? 여러분, 이것도 이게 지금 뭐냐면 이거 고수예요, 고수. 이게 고수도 두 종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파리 큰거 이것도 고수입니다 고수 일단 뭐 쑥갓도 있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거 딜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그 연어 연어 드실 때그숙성시키는 마리네이드 하는 딜 같아요 어우 뭐 여기 뭐 확실히 다양하게 있네요 가지도 있고 여기 베트남에서도 또 많이 먹는 게 뭐냐면 여주입니다. 여주. 에이, 여기 여주도 보이시고. 이게 남참 그럼? 남 음. 음. 그다음에 저거. 이거 한한 뭐. 아, 이거 너무 네. 어. 네. 네 나이. 네 군데 군데 이거 없고. 야 이거 홈나이? 아, 검 검사. 응, 어? 어, 이거는 오빠가 딱 봤을 때 오래된 거야. 홈, 홈라이머 뭐. 아, 딱 보면 이거 봐봐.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아셨죠? 아, 오케이. 이것도 어, 괜찮다. 근데 이거. 어. 아니, 쭈쭈쭈 아니, 쭈쭈. 어, 렇게 음, 오케이, 오케이. 음. 4000. 이거 보는 거야? 4000. 아까 그냥 총내아아 와, 여러분. 어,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저거 아니야. 이거 까이 아니야? 이거 쭈쭈만 할수 있어? 쭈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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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 아주 쭈쭈. 음. 음. 네, 꽈당으로 좀 달라고 그래요, 쭈쭈? 응. 과당으로 좀 달라 그러네, 쭈쭈. 하이, 까 어. 오케이, 오케이. 응? 그래, 담아도 돼? 쭈쭈 <laughs> 야, 야, 우리 안 대단한데? <laughs> 아줌마 다 됐습니다, 아줌마 다 됐어. 음. 오오오오, <laughs> 와. 맛있다. 아. 음. 아, 이렇게 웬만한 야채들은 다, 아, 저거 있나? 안, 무, 무. 무 있어? 어, 있어? 어때? 어, 네. 아, 여기가, 어, 무가 좋네. 오케이. 음, 여기 또시다. 어, 무가 신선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무는 우리 어머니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이제 말랑한 무는 오래된, 수분이 빠져서 오래된 무이기 때문에 이야 아, 네. 여러분 여기, 여기 연근도 있네요 네. 와. 아 꼬꼬꼬꼬 네. <laughs> 네. 꼼틱꼼틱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아하또또 <laughs> 또, 또. 또. 서비스? 우리 또 서비스 우리 안야또 꽂혀서 비스까지아하잠만 아. <laughs> <까만. 웃음> <응>? 얼마? 마0 0 0 0원0 0 k g 1kg? 아 영근이 1kg에 7만 동잠만 음. 여러분, 일단, 기본, 어, 우리, 김장 재료, 김치, 만드는 재료. 어, 고기, 고기, 저기. 그, 찌어리한테 가자, 우리 그때. 우리 고기, 그때 샀던, 어다인가? 어다이야? 어떤 아, 문 닫았네. 아, 그때 여기, 저희가 왔었던 데인데, 문을 오늘 닫았어요.

여기는 우리 싱가포르 매장에 왔는데 여기 소금 사러 왔어요 소금 오케이 두부 하나 먹을까? 와 우리 여기 두부 가게 왔어요 람 홈라이? ừ, Được rồi, Ok, Cái này cái Ừm Ờ, bây giờ được Hả? Ừ. Ừ. cái này đúng không? 45 000 10 được chứ Không, cái nó của đại đồng tí đây Ừm Ok Hôm nay, bán thịt bằng Ừ. 진짜는, 통한다. 의 재료가 다 준비가 됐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배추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절여가지고 배추에다가 물을 넣고요. 그다음에 요 파란 거는 뭐냐면 한국에는 갓이 있는데 여기는 갓이 제가 보기엔 없는 것 같아서 여기 에 청겨자를 조금 더 추가를 했습니다. 우리 아니 시장 가가지고 이 갓은 서비스로 얻은 아주 귀한 또 우리 아 갓이 아니고 청겨자 갓 대신에 청겨자를 넣습니다. 저기 부추 오늘 시장 가니까 이렇게 큰 한국에랑 똑같은 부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추랑 오늘 쪽파 쪽파, 이렇게. 제가 보기엔 좀 부추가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추를 갈았어요. 저희가 이제, 고춧가루도 있긴 있는데, 지금 색깔 한번 보고, 이거 써보고, 이 고추를 갈아가지고 아주 저렴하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만큼 한번 넣어보고. 그 다음에, 이거, 보이시나요? 찹쌀풀. 풀도 한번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간마늘. 간마늘을 넉넉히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설탕을 넣어주겠습니다. 제가 이거 김치 처음 해봐가지고, 이게 맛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액젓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여기 베트남에 뭐 액젓 한국식당에는 팔기는, 아, 한국 그 가게에는 팔긴 하지만, 여기 또 베트남이니까, 넉 맘, 느옥맘. 넉 맘을 또 한번 준비했습니다. 광고는 아닙니다. 그래서 넉 맘을... 이럴 때한 3개 정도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 번, 비벼볼게요. 어, 저 이거 궁금, 궁금합니다. 이거 어떤, 어떤 김치가 나올지 정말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아, 근데 확실히 고춧가루를 안 쓰니까 색깔이, 색깔이 이렇게 나오진 않네요. 아 어, 오늘 일단 냄새는 향은 좋거든요. 맛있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한국 김치 좀 제대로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도 김치를 처음 해봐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부족한 거 있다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안이 한번 먼저 자 안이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오로이 오, 오, 됐나가 뭐? 오케이. 알겠습니다. <목소리> 여러분 지금 색깔이랑 맛이 좀안 나서 지금 우리 아니, 피시 소스를 좀더 넣으라고, 액젓을 더 넣으라고 해서 액젓을 더 넣었고 지금 색깔 때문에 그리고 매운 맛이 전혀 없어서 고춧가루를 좀 추가를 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 볼게요. 맛없어. <laughs> 왜, 왜 맛이 없지? 뭐가 문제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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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지금 1층, 아, 저희 김치 막 지금 담은 건데요. 이거, 우리 그 1층 주인집, 어, 좀 갖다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고, 자고, 고이. 지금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이대로 놓고, 어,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미에 가미, 가미에 가미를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뭐, 생긴 거는 그럴듯 하죠? <laughs> 안, 음? 어떤, 어떤가요? 음, 맛있어. 하지만, <laughs> 김치, 아니요. <아닌 거. 웃음> 김치가 아닌 것 같다.